자, 웰하 웨이슈슈. 자, 오늘도 이렇게 돌아온 웨이슈고요. 딱 오늘 이백사십만에서 시작을 할 건데요. 자, 오늘 정말 운이 좋은 날인데, 자, 그러면 왜 운이 좋은 날인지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 Let's get it. 보시면은 제가 이틀 전에 아수라 카부토를 무료에서 뽑았습니다. 무려. 야, 드디어 에스에스알 다섯 번째 에스에스알인데, 자, 굉장히 다이아 백 개. 이야, 너무 달달하고요. 어, 달달합니다요. 그러면 이 친구를 빨리 하우스에서 피규어를 풀어줘야 되는데, 삼 그룹에 아수라 카부토 이러면 삼 그룹 끝났죠? 거기다가 이러면 마지막 보상. 이야, 너무 다르다 달아. 아수라 카부토도 육성을 해주도록 합시다. 따다다다따따. 자, 올려주고, 오케이, 피규어 달성. 나이스. 전투력이 올라간다. 깔끔하게 이성까지는 찍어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성까지 끝. 여기 다른 친구들도 있는데 그라운드 드래곤. 자, 삼성 올려주고요. 이러면은 뭐 올라가겠지? 자, 전투력 얼마나 올라갈까? 이십육, 이십육. 나이스. 삼천. 이야. 자, 받침대는 한번 바꿔주도록 합시다. 아이고, 달아, 달아. 자, 그리고 기억의 뽑기 조각. 자, 딱 두 조각이 남았긴 했는데, 이거는 맞는 카드가 두 조각이 있기 때문에 바로 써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띠리리리리리 만능 조각. 이야, 잘 모아뒀는데? 기억의 조각 끝났습니다. 반해이게. 자, 나이스. 다음은 뭐냐, 그러면? 자, 아직까지는 여기가 끝이네요. 와, 나이스. 메인 지금까지 나온 건 일단 끝을 냈고, 다른 거 그럼 먼저 해줄게요. 서브 미션들도 천천히 이제 올려주도록 합시다. 자, 어디 있냐? 첫 번째 구르기 공격. 자, 이거 뽑아줄게요. 자, 이거나 올려주자. 이야, 나이스. 진짜 와, 전투력 오천이나 올라갔어. 와, 겹치는 건 좀, 애, 아니, 두 개 겹치는 건 좀 아쉽긴 하지만 만 정도 가량 올려서 올리면 될 것 같아요. 나이스구요. 여기까지. 자, 특성도 깔끔하게 두 개나 올리고 갑시다. 어, 두 개 딱 올려주고, 이러면 깔끔하죠? 앞으로 최고까지 삼십 포인트 정도 남았고요. 오케이. 오늘은 뭘 올릴 게 있을까? 아마이 마스크의 캐릭터 특성부터 빨리 올려주도록 합시다. 초급은 거의 다 끝나갑니다. 섬멸인장, 이거를 좀 뭐 합성을 해주도록 할게요. 자, 올려주자. 자, 팔백 올라가고, 중급 마저 올려주도록 합시다. 자, 특성 여기까지 올려주도록 할게요. 일단은 얘는. 자, 그리고 대망의 수왕인데 얘는 진짜 거의 다 올렸어요. 얘는 진짜, 자, 십 레벨 찍었고, 초급은 마지막 하나 남았죠. 자, 끝났다. 초급 특성을 특성팩으로 바꿀 수가 있네요. 자, 다시 추출을 해줍니다. 나이스. 초급 드디어 끝났다, 여기. 오, 좋습니다. 초급. 자, 이제 여기는 중급이나 이제 올리면 되겠죠. 중급. 와.
자, 여기까지 올려주고 중급도 굉장히 많이 올렸기 때문에 좋네요. 오늘 초급도 끝냈고 중급도 거의 많이 끝내왔습니다. 한 삼분의 일 정도 끝냈죠. 자, 여기까지 올려주고 모스키토 소녀 레벨업 한번 땡겨주시고, 아, 이러면 전투력 많이 올라갑니다. 그리고 그 전에 초합금의 레벨을 팔십오 레벨을 찍어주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되고요. 자, 좋았어. 아, 깔끔했다. 팔십오 렙 네 명. 자, 그리고 잠재력 발동을 제가 힘디스크가 부족해서 했었는데, 자, 갑니다. 수왕, 어, 보라색 삼성. 자, 얘도 굉장히 강해지겠죠. 자, 바로 갑니다. 이러면 만 사천이 올라가면서 치명타 강도 십 퍼센트 증가. 자, 오픈하면은 또 전투력이 올라가죠. 육천. 와, 거의 오늘 칠만 정도 올리고 있는데, 얘도 만들어야 되는데, 황금볼도. 자, 황금볼도 천천히 하나씩 올려주도록 할게요. 자, 이것도 올리고, 얘, 얘도 사십만이다, 이제. 와, 근데 진짜 굉장히 많이 들긴 합니다. 자, 여기까지 일단 올려주도록 할게요. 골고루 올려서. 자, 그리고 근육 올리브 오일이 팔십 레벨이었네요. 자, 이것도 팔십오 렙까지만 찍어주도록 합시다. 자, 그럼 삼천 올라가고 오늘 한 팔만 정도 전투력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캐릭터 스킬을 좀 올려줄게요. 마지막으로. 자, 캐릭터 스킬이 좀 부족한데 제노스에 일단 캐릭터 스킬을 팔십오 렙까지만 찍어주도록 합시다. 근데 좀 부족하네. 이 정도면 팔십사 렙까지 깔끔했고, 자, 일단 오늘은 딱 여기까지 사십팔만까지 깔끔하게 올려줬습니다. 아직 못 깼던 게 있거든요. 지금 뭐 여기 암흑도적 다크매터의 재대결 정의의 마지막 하나를 못 깼는데, 자, 이제는 깰 수 있지 않을까. 별 세 개짜리인데 보도록 합시다. 이걸 과연 깰 수 있을지. 그래서 자, 한번 보자. 미디로 때려주고, 오케이. 얼마나 세졌을까? 와우, 나쁘지 않아. 두 대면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자, 일단 앞에는 무조건 잡아줍니다. 일단 뿅 잡아주고 끝. 땅땅. 아, 아프다 아프다. 자, 쓰러졌지만 어차피 다시 나오죠. 어, 아이 리하. 자, 이렇게 다시 오고 초 골든 브레이크 아웃 때려주고 뿅. 좋습니다. 이야, 마지막 쓰러뜨렸고 도가포 땅 때려주고 보통 펀치 때려주고, 자, 제발 일단 사자왕 참 평타 때리면은 오케이. 와우, 깔끔하게 별 세 개 얻으면서 여기도 진짜 끝났습니다. 와, 드디어 마지막 별을 얻었다. 여기도 좀 순위가 많이 떨어졌어요, 생각보다. 그러니까 구십이 이 판다검 이분부터 잡으러 갑시다. 약간 좀 많이 떨어졌지만 그래도 백 위권은 유지해야 되지 않을까. 일단 맞아도 살짝 덜 아프면 좋겠는데 안 되겠군. 뽕. 아, 이 정도면 뭐 약과지. 뿅. 따다다다다닥 때려주고, 나도 초 골든 브레이크 아웃. 아, 거의 한 방에요. 두 번 때린 거 뒤로 넣었죠. 아, 근데 저건 좀 많이 아파 보이는데. 야, 좀 야냐 많이 아픈데요. 아토믹 참. 오케이, 이제 내 턴이야. 이제 시작이야. 원, 투. 이제 시작이야. 땅. 오케이. 자, 쓰러뜨리고. 좋습니다. 아주 좋아요. 아, 근데 이제 다 죽겠는데? 음, 괜찮아.
뻥. 야, 근데 진짜 졌다. 뭐야, 내가 이겼어. 왜 이겼지? 왜 이긴진 모르겠지만 질 것 같지 않았습니까? 근데 이겼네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깔끔하게 진행을 해봤습니다. 오늘 전투력을 한 팔만 가량 올렸는데 전투력 팔만이 올릴 줄은 몰랐네요. 아, 그리고 무료 뽑기로 무려 아수라 카부토를 뽑아서 그건 진짜 행운이었고, 거기다 수완까지요. 보라색 삼성. 야, 달달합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보도록 할게요. 바이바이. 메이슈슈 두두.